4월 17일 2012-2013 시즌의 승자가 가려졌다. 모두가 기대하고 예상했던 그 이름, 바로 울산 모비스 피버스 농구단이었다. 모비스는 프로농구 사상 두 번째 퍼펙트 우승을 달성했다. 정규리그 13연승과 플레이오프 7연승, 도합 20연승 기록도 따라왔다. 어느덧 통산 네 번째 타이틀을 품에 안은 농구 명문 모비스의 우승을 향한 여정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흥미롭고 짜릿했다. 2012년 여름 모비스에 대한 기대감은 상당했다. 신인 드래프트에서 선발한 포인트가드 김시래에 이어 특급 득점원 문태영이 가세하면서 모비스 선수 면면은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해 보였다. 여기에 외국 선수로 가세한 리카르도 라틀리프와 크리스 버지스도 높이와 노련미를 더해줄 것으로 기대했다. 그러나 그들의 훈련 강도는 변함이 없었다. 유난히도 더웠던 2012년 여름을 온전히 코트와 훈련센터에서 보냈던 그들에겐 땀이 마를 시간조차 없어 보였다. 그들의 다음 미션은 바로 조직력 강화. 국내 대학과 가진 12번의 경기에서 한 번도 지지 않았던 모비스는 더 높고 강한 팀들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 이를 위한 행선지는 바로 미국 LA였다. 현지 연합팀과의 경기에서도 계속된 승전보는 선수들이 자신감과 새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갖는 원동력이 됐다. 이어서 일본에서 가진 일본 프로팀과의 연습 경기도 3전 전승. 이제 남은 건 이 승리의 기운을 KBL로 가져오는 일뿐이었다.
모비스는 시즌을 앞두고 굳은 결의를 다졌다. 연고지 울산으로 내려가 팬들과 함께 출정식을 가졌다. 촛불이 만들어낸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모비스 선수들은 팬들과 함께 통산 네 번째 우승을 다짐했다.
시즌 굉장히 저도 기대가 되는 시즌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동근과 함지훈, 문태영과 김시래. 사람들은 그들을 판타스틱 4라 불렀다. 판타스틱 4의 개인 기량과 팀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가짐은 시즌 초반부터 모비스를 선두권으로 이끌었다.
신인 가드가의 대결. 자, 문태영 정면 점프 슛 들어갑니다.
그간 모비스에게 부족했던 해결 능력은 문태영이 책임졌다.
함지훈
문태영에게 득점과 수비 부담이 쏠리며 양동근과 함지훈이 거들었다. 김시래는 포인트 가드로 출전해 양동근의 경기 운영을 도왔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의 호흡은 더 완벽에 가까워졌다. 여기에는 만수라 불렸던 유재학 감독의 전략 전술도 큰 힘이 됐다. 유재학 감독은 외국 선수와 식스맨을 적재적소에 기용하면서 판타스틱4의 효과를 극대화시켰다. 박구영, 천대현, 박종철, 부상에서 돌아온 이주원까지.
가운데로 박종철 역전 석점 박종철 바깥쪽 내리면서 박구영의 석점.
모비스 선수들은 누가 투입되든 제 몫을 해내며 특유의 조직력을 완성시켜갔다. 물론 고비도 있었다. 5라운드 들어 함지훈이 부상을 입으면서 모비스는 순위 경쟁에서 큰 위기에 몰리게 된다. 하지만 이는 전화위복이 됐다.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으면서 팀은 한 단계 더 상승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 1월 28일 트레이드로 영입한 벤슨도 이 기간을 통해 팀에 완벽히 적응하면서 플레이오프에 대한 기대감을 드높였다. 최종 성적은 41승 13패.
Fadeaway 땅에 들어갑니다. 보세요. 미리 보는 챔피언 울산 모비스가 1라운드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4강 직행을 확정짓기에는 부족함 없는 성적이었다. 선수단은 차분히 플레이오프를 기다렸다. 12월 18일 유재학 감독은 오리온스와의 경기를 이기면서 KBL 최초로 400승을 돌파한 감독이 됐다.
이렇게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65대 49 울산 모비스의 승리. 유재학 감독이 KBL 사상 첫 감독 400승 달성.
저도 처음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감독들한테도 배우고, 뭐 하물며 선수들한테도 배우고 있습니다. 뭐 계속 더 배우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유재학 감독은 팀의 최적화된 전력과 전술을 앞세워 플레이오프에서도 반드시 우승을 하겠다고 호언장담했다.
네, 저희는 그 시즌 후반 들어서 팀 운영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로 그 안정권에 접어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분위기와 또 그 플레이오프에서 큰 경기를 많이 해본 그런 경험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목표를 우승으로 잡고 플레이오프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마침내 4강 플레이오프가 시작됐다. 상대는 3위 인천 전자랜드. 평소 유재학 감독이 까다롭다며 고개를 가로저었던 전자랜드이지만 정작 플레이오프가 시작되자 두 팀의 대결은 싱겁게 갈렸다. 6강 플레이오프에서 삼성에게 58.7점만을 내줬던 전자랜드였지만 모비스는 그들을 상대로 88.3득점을 기록하며 세 경기 만에 시리즈를 끝내버렸다.
이번에는 문태영이 쳐냅니다.
전자랜드가 자랑하던 포웰은 꽁꽁 막혔고 높이 대결에서도 라틀리프와 벤슨이 골밑을 휘저었다. 이들에게 더 이상 적수는 없어 보였다.
이번 4강 플레이오프 세 번의 경기 모두 울산 모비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챔프전의 한 자리를 먼저 차지하게 됐습니다.
결승에서도 져본 적이 있고 또 4강에서도 떨어져 본 적도 있기 때문에 결승에서의 떨어진 그 기분은 저희 팀 동료나 후배들한테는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고 싶지 않은 그런 기억이기 때문에 이번 챔피언 결정전 저희 젊음으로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 1차전 시작되겠습니다.
챔피언 결정전 상대가 된 서울 SK와의 정규리그 전적은 모비스의 열세였다.
자, 외곽에 양동근의 석점 적중.
그러나 뚜껑이 열린 뒤 팬들은 적어도 이번 시리즈에서만큼은 정규리그 상대 전적이 의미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
두 점수 성공.
SK가 자랑하던 드롭존 수비는 더 이상 모비스를 긴장시키지 않았다. 오히려 모비스의 철저한 준비에 SK가 휘둘렸다.
직접 양동근 속공 성공!
1, 2차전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했던 모비스는 울산 동천체육관으로 장소를 옮겨 치른 3, 4차전에서 더 막강한 모습을 보여줬다. 3차전에서는 박구영, 4차전에서는 박종천의 3점 슛이 빛나며 모비스는 더욱더 신바람을 냈다.
빨려 들어갑니다. 주먹을 불끈 쥐는 박종천입니다.
대망의 4차전에서는 양동근이 29득점을 폭발시켰다.
2초 양동근
왜 그가 MVP가 되어야 하는지, 왜 KBL 최고의 스타로 여겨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기에 충분한 활약이었다. 정규리그 77.1점으로 리그 1위를 달렸던 SK는 4경기를 모두 졌다. 반면 모비스는 다시 한번 양동근을 파이널 MVP에 올려놓으며 대망의 챔피언이 되는 데 성공했다.
움켜쥐면서 벤슨의
별명 그대로 판타스틱한 피날레였다.
양동근의 마무리 2초 1초.
이제 모비스에게는 또 다른 도전이 시작될 것이다. KBL에서 가장 많이 우승한 팀, 가장 잘하는 팀이 되기 위한 팀으로 거듭나는 것이다. 한 발 더 뛰고 한 번 더 나누며 농구란 무엇인지를 제대로 보여줬던 울산 모비스. 2013-2014 시즌에는 구단 사상 첫 챔피언 결정전 2연패라는 대기록과 함께 다시 이 자리에 앉을 수 있길 기대해본다.